자, 문애들은 뭐라고 발음해? 차오스. 그죠? 조금 학교를 다닌 애들은 카오스. 우리처럼 배운 사람들 뭐라고 발음해요? Chaos. 그죠? 네, 이런 게 딱 나와야 됩니다. I think that chaos is the initial symptom of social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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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왜, 왜 웃었어? 궁금해. 아, 그러니까 이제 배운, 이제 배운 거야. 이제, 그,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, 친구들한테. 친구들, 친한 친구들은, 야, 카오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 너, 카오스가 뭐니, 친구야. Chaos. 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싸대기 맞죠? <laughs> 짓밟히고. 그죠? <laughs> 지금도 그러나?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있었을 당시보다는 훨씬 더 영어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잖아요. 저희 때는 민간 전승으로 배웠거든요. 그러니까 동네 중학교 형들한테 <laughs> 그 옆에서 이제 담벼락에다 써가지고 그 형들이 발음을 가르쳤어요. 자, 자, A는 아 발음이야. <laughs> 이러고 B는 뭐 비읍이야. 그러면 형, 그러면 이거 이렇게 쓰면 바보 맞아? 오, 맞아. 너 잘하는구나. 와, 되게 쉽다. 어, 그랬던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배우니까 이제 막 별, 별놈의 새끼들이 다 나오는 거죠. 어? 뭐 이제 맨날 얘기했던 이제 막 아플레도 나오고, 그죠? 오랑개 뭐 이런 거. 어, 뭐 그 다음에 배웠던 뭐 시아송 뭐 이런 애들 다 나오죠. 분석하는 새끼도 있댔죠? 시, 시아송, 바다의 아들 막 이런 새끼들. 엄청난 놈들. 이게 법가에서 다 얘기했던 애들인데 이게 다 우리 때는 이렇게 민간 전승으로 배웠어요. 근데 여러분들은 어릴 때 뭐 다 있잖아. 테이프도 있고 뭐 요즘은 뭐 테이프 안 됐잖아요. 씨디라든지 엠피쓰리라든지 뭐 다 하잖아. 그래서 발음이 되게 좋아졌는데 학교에서 이렇게 막 발음 굴리거나 그러면은 뭐 따당해요? 어? 애들한테 뭐 야야야 우리 맥도날드 가서 뭐 먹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우리 원래는 뭐야? 얘들아 야야야 우리 맥도날드 가서 뭐 먹자. 어우 나 vitamin C가 굉장히 부족해. 뭐 이러면 뭐 싸대기 맞아요? 지금도, 지금도 그런 건가? 컴퓨터 이래야지만 해. 친구랑 친한 친구 워터 막 이래야지만 됩니다. 어? 인터넷이 되게 필요해. 뭐 뭐? 인터넷 뭐? 인터넷 이 새끼 까 <laughs> 이럽니까? 인, 인터넷 이렇게 안 해요? 어? 그냥 인터넷 이래, 이래야 되는 건가? 그, 아니 여러분들 듣기 같은 거 하면은 다 그렇게 발음하잖아. 안 해요?